안녕하세요. 해부학TV는 전문적인 분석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시켜 드리겠습니다. 무료 정보는 댓글란에 기재해 두었으니 클릭 후 편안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기아 대 한화입니다. 먼저 기아의 제임스 네일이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7일 LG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네일은 시즌 초반에 비해 그 위력이 조금씩 떨어져가는 중이다. 일단 3월 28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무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역시 네일이 싫어하는 낮 경기라는 게 문제다. 이어서 한화는 문동주 카드로 6연승에 도전한다. 26일 KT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문동주는 충분한 휴식이 도움이 된 모습이었다. 작년 기아를 상대로 홈에서 고전했지만 지금의 문동주라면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최근 기아 최대의 문제는 강속구 대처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즉, 문동주 상대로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네일이 리그 최고급 에이스인 건 맞지만 낮 경기에서 종종 공이 몰리는 경우가 있고 현재의 한화 타선은 장타력이 좋다. 그리고 불펜의 우위도 한화가 가지고 있다. 힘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는 LG 대 SSG입니다. 먼저 LG는 임찬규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7일 기아 원정에서 비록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임찬규는 조금이나마 회복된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SSG 상대로 시즌 첫 경기인데 일단 현재로서의 기대치는 6이닝 3실점 정도일 것이다. 이어서 SSG는 김광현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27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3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광현은 그랜드슬램 한 발에 무너진 바 있다. 묘하게 당하는 팀에게 계속 당하고 있는데 작년 LG 상대로 좋지 않았다는 점이 조금 걸린다. 최근 LG는 강속구 공략이 전혀 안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중이다. 즉 김광현 상대 타격 역시 기대가 힘들다는 이야기다. 임찬규는 나름대로 제 몫을 해줄 수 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불펜에서 승부가 갈릴 듯하다. 그리고 그나마 후반은 한 점차 짜내기고 그 점에선 LG가 조금 더 낫다. 후반에 강한 LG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는 롯데 대 NC입니다. 먼저 롯데는 박진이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7일 두산 원정에서 3이닝 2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박진은 송재영이 분식 회개를 하는 바람에 와르르 무너진 바 있다. 작년과 다르게 선발로서의 박진은 안정감이 많이 떨어진다는 걸 부인할 수 없다. 이어서 NC는 신민혁 카드로 반격을 노린다. 27일 삼성 원정에서 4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신민혁은 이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보여준 투구를 재현하지 못했다. 최근 들어서 부쩍 힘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경기도 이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타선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번 경기에서 타선이 살아나느냐가 관건인데 힘이 떨어진 신민혁과 좋은 승부가 될 것이다. 물론 선발 박진은 신뢰가 어렵고 이번 경기는 타격전의 냄새가 올라오는 편이지만 이미 전날 NC의 불펜은 크게 무너졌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힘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진행해 볼게요. 네 번째 경기는 삼성 대 두산입니다. 먼저 삼성은 데니 레예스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지난 27일 NC와 홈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레예스는 다시금 그가 일요일의 남자임을 증명해 보였다. 홈 경기 강점도 확실한 투수이기 때문에 과거 3월 30일 두산 원정의 5이닝 2실점 그 이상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두산은 최승용이 시즌 3승에 도전한다. 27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최승용은 버티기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투수고 최근 피홈런율이 높다는 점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홈 경기의 삼성은 파워로 승부를 볼 수 있다. 전날 경기는 그러한 삼성의 강점을 유감없이 보여준 경기라고 할 수 있다. 게다가 레예스는 홈 경기 강점이 있고 최승용은 홈런이 항상 문제가 되는 투수다. 무엇보다 로그 뒤에 최승용이 절대적으로 불리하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는 KT 대 키움입니다. 먼저 KT는 오원석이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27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오원석은 KT 이적 이후 이제야 잠재력을 터뜨리는 느낌이다. 키움 상대 시즌 첫 등판이지만 원래 키움 상대로 나름 잘 던지던 투수임을 생각해야 한다. 이어서 키움은 하영민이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7일 SSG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하영민은 최근 2경기 13이닝 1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기복이 워낙 확실한 투수고 묘하게 KT 상대 궁합이 좋지 않은 게 문제다. 전날 키움은 잠수함 고영표 상대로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금년에 오원석은 좌타자 킬러고 전날 활약한 키움의 좌타자들은 힘을 쓰지 못할 것으로 예상한다. 최근 하영민의 투구는 주목의 가치가 있지만 유독 작년 KT만 만나면 고전하는 타입이었고 하영민은 3경기 연속 호투를 보기가 매우 힘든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KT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지만 승률이 낮아 고민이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자료 확인은 필수이고 좋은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을 차지합니다. 수익을 위해서 이상한 곳에서 귀한 돈 날리시지 마시고 여러 유튜브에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